아, 안녕하세요. 뮤토님, 졸림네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Wounded and tired, Ciri collapsed on the ground.
뮤토님 말이 많, 많, 말이 제일 많잖아, 그지?
Some peasants found her and took her to the Baron, Velen's self-appointed ruler.
졸림네오님도 그렇고.
The warlord took the young woman in, had her nursed back to health, then sent her on her way to Novigrad.
사실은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그 뭐야, 어, 제 방송국 홈페이지 들어가서 아, 이제 적금을 깼어요. 적금을 깨가지고 이천만 원 가지고 크게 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한 방이야. 이젠 정말 한강이다.
Got their asses whipped like a Novigrad whore.
You surprised? They tried to dance with a witcher.
Where'd he come from anyway?
Well, how should I? You so curious? Ask him yourself.
제가 이제 성격이 어, 싸움에 진 거를 그대로 넘어가는 성격이 아니에요. 내가 꼬리를 내리고 도망칠 순 없다. 승부한다. 과감하게 승부합니다. 허저님 어서오세요. 버버벅퍼링님 반갑습니다. Anonymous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뭐야, 이 두 마을은 왜 포인트가 안 찍혀있지? 볼까? 네, 제가 저번에 크게 손해를 봤기 때문에 제가 큰 손해를 봤기 때문에 그거를 더 크게 메꾸겠습니다. 나는 지고 물러나는 남자가 아니야. 졌으면 갚아줘야지. 이 동네는 뭐지?
Whoa!
뭐야? 아니, 내가 이 마을에 온 적이 없단 말이오?
Buried her himself.
이상한데?
Bones in her casket too.
이렇게 동네 한복판에 있는, 아니, 제 오줌 싸-, 케이씨님 어서오세요. 자, 얘 오줌 싼다, 얘.
Talking about it, it's how she managed in life and how she manages death.
Hold on.
Used to be wagon showed on market days, loaded with all kinds of fat, nuts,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Wasn't easy, not at all.
lard, acorn flour and burdock, and all can trade has got little hopes left.
아니, 나란히 저분이 무슨 말씀하시는 거야? 이발사?
Me saviour.
내가 널 구해주었어?
So long.
So long, so long, so long. 상인이 있는 것 같은데.
Oh, saviour's here.
어, 내가 널 구해줬어? <laughs> 구해주고도 몰라요.
Show me what you have in stock.
어, 뭐야. 카드. 닐프가드 제국. 오, 개미쳤어. 카드 개 많이 팔아.
좋았어. 이제 난 최강이다. 난 카드왕이 될 거야. 자, 카드를 한번 덱을 한번 정비해보죠. 방금 닐프가드 카드를 엄청 먹었거든요. <gasps> 십, 십짜리 카드. 자, 일짜리지만 부활 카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약한 카드를 좀 빼보겠습니다. 두 개 더 빼도 돼. 음, 요까지 빼면 딱 되는데, M, 바, 엠브레이스. 포구야? 포구가 능력이 뭐지? 공성? 이건 뭐지? 상대방의 손에서 세 장의 카드를 살펴보기. 이게 더 좋다. 포구를 넣자 그냥. 헤어스타일이요? 어, 남자는 머리로 승부하는 게 아닙니다. 머리빨은 없어도 돼요.
Trade's good and all, but I'm hankering to play some cards. Gwent, specifically.
gwent. 자, 한번 닐프가드 덱으로 싸워보죠. 날씨 카드 좋아. 아, 기병연대가 하나밖에 안 났어. 미키? 첫 판을 버릴까? 음. 첫 판 버리고 다음 판 잡는 거 나쁘지 않아. 지상토끼님 어서오세요. 자, 받아봐라. 좋은 카드를 다 쓰란 말이다. 어이구, 그러셨어요. 다시 내꺼. 아니, 잔챙이 카드만 써. 아이, 카드만 한다니. 카드만 하는 게 아니라 우연히 이제 마을을 또 발견을 해가지고 그 마을에 카드하는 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새가 또 방앗간을 못 지나가잖아요. 그죠? 네, 참새가 방앗간을 못 지나간다고.
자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패스할걸? 패스를 안 해? 뭐하는 놈이지? 패스를 안 하는데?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확실히 미쳤습니다. 오케이. 자, 과연 첫 카드가 무엇일까? 어이구, 센 거 나왔네. 뭐? 챗. 낭비했다. My turn. 쉴라. 에미야, 밥솥에 밥 쉴라. 얼른 먹어라. 내가 이긴 것 같은데. 빽빽한 안개냐? 빽빽한 안개가 궁술이었지? 궁술 회방 놓는 거였지? 넌 끝났어. 자, 이제 빽빽한 안개를 쓸 겁니다. 뻔하지 뭐. 끝. 끝. 두둔 두둔. 가볍게 이깁니다. 오케이. 어썸. 자, 마을이 또 하나 있었습니다. 마을이요. 여기도 있어요. 이 마을은 또 뭔지 모르겠네. 저 마을도 한번 가서 깽판을, 아니 협조를 받아봅시다. 어, 뭐야? 대장간? 대장간이 아닌데.
Yeah.
뭐야?
Got a lump of bread today.
어? 뭐야? 왜 칼 가는 게 두 개나 있어? 하마치님 어서오세요. 참나고. 시덥잖은 마을이네. 자, 이 마을은 또 무슨 마을입니까? 뭐야, 왜 안 찍혀?
뭐지? 이 마을에 마커가 안 찍히거든요. 음, 마커가 찍히질 않습니다.
You won't be as cocky once the Baron's mad when you're on.
뭐 하는 말이야 이거? 뭐 그런 걸로 하고요. 자, 이제 뭘 할 거냐. 자, 이제 물음표는 없어요. 물음표 다 땄어. 이것들은 요거는 잘 가기가 힘들어가지고 못 땄고, 요거는 저기 너무 세서 못 땄고, 가운데 섬이랑 여기 섬 또 여기 이렇게 남았는데 저런 거 무시, 무시해야 되나? 기다려봐. 퀘스트를 해볼까? 집게와 검정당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레벨이 맞는 레벨이 맞는 음 레벨이 맞는 퀘스트들 몇 개를 해봅시다. 친구로부터의 부탁. 이게 뭐야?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친구로부터의 부탁. 이거 한번 해보자. 칠백팔십구 미터? 말. Come on 말. 자, 여러분도 말이 어 어디 갔는데 말이 안 온다 그러면은 come on 말이라고 말씀하시면 원어민 타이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원어민들은 모두 come on 말 이런 식으로 말하죠. 네. 내비게이션이 왜 이래? 오, 이게 뭐야? 얘는 이상하게 절벽만 가면은 멈춰버려. 스카이림의 말은 그냥 팍팍 뛰는데 겁이 많아요. 우리 이 로치라는 친구가. 아, 점프하면 또 가져요? 웃기는 애네. 가지는 않을 거지만 점프는 하겠다. 예. 그러니까 절벽이 무서워서 내려가진 않을 거지만 점프는 하겠다. 어, 뭔가 좀 스릴을 사랑하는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굉장하네요.
Faster.
뭐야 이거? 아, 여긴가?
A dry red from the package still intact. Southern slope. Don't sense anything magic though. Cuts of meat. Wonder how Kirill explains citrus.
아, 뭐야, 대사 하나도 못 봤잖아.
Wonder what spell requires that.
아, 이런 젠장. 대사를 보고 싶다. 어, 딱 여기서 세이브가 됐어요.
The woman entire Ciri collapsed in the swamp.
리튜드님 어서오세요.
Some peasants found her and took her to the Baron, Velen self-appointed ruler.
딱 여기서 세이브가 됐기 때문에 어, 별로 손해 없이, 별로 시간 손해 없이 바로
The warlord took the young woman in, had her nursed back to health, then sent her on her way to Novigrad.
할 수 있게 됐어. 이렇게 로딩도 빠르고.
Dry red from Zubaran. Southern slope. Notes of black currant and citrus.
아, 별 얘기 없네.
Ah, pains the heart.
아, 술 좋아하니까 병.
Leftovers, cuts of meat. Catoblepas. Wonder what spell requires that.
그래요? 무슨 일이 또, 무슨 재밌는 일이 발생했어요? <laughs> 아, 그거 참, 그거 참 재미있다면 재미있는데 좀 안 좋은 재미가 있네. 좀 아주 불쾌한 재미가 있는 사건이네요. 저도 대체로 안 좋은 일이 있으면 웃어버리는데, 예. 뭐야 이거, 키라, 잠깐만. 야, 이거 그거 아니야? 잠깐만, 야, 키라, 너 저기 키라. 아, 아, 안녕? 저기, 저기 안녕 키라. 반가워, 오랜만이야.
Geralt, just when I was starting to miss you.
그래, 재료들 가지고 왔어.
Got those, uh, substances you wanted.
Splendid. I can finally begin my study of double arboreal racination patterns. But first I'll...
Brew yourself a mug of mulled wine. Saw what the wagon was carrying. Exquisite meats, expensive wines, Zerrikanian spices.
음, 그렇지.
Not a speck of magic.
요리 재료밖에 없더라.
Care to tell me what you're up to?
I would rather show you, but you must wait a bit.
아, 그래.
Color me intrigued. Fine, I'll wait.
Then shoo, outside.
아유, 저도 그런 거 되게 싫어합니다. 예.
Gonna slip into something more comfortable?
Later. Let's not get ahead of ourselves. Well, go on, out.
아니, 애들이야 당연하죠. 애들이야 당연히 그런 거는 이해는 하지만 왜 어른들까지 그래?
You've been patient, thank you.
나는 이해가 안 돼.
It's almost ready.
뭐야 이거?
Huh? If I wanted to see white mice, I'd just get drunk.
Note that I said almost. Now don't interrupt. The Cane Yin Castle.
아니, 애들은 당연한 거잖아요. 애들은 그럴 수 있지. 뭐야 이거?
Third mouse, what happened to it?
The spell has a sixty-six point six seven percent chance of success. I always use one more than I need, just in case.
육십육 점 육칠, 삼분의 이죠.
So where did... Keira, gonna explain what's going on here?
Know the fairy tale about Cinderella?
Mm-hmm. True story it's based on, too. A Zeugle cropped up in a palace pond and ate Princess Cinderella whole.
샌드릴라? 그래서 뭘 달라고 했는데요?
Left behind one slipper, so...
I beg you, not another word about Zeugles. Now, to return to the fairy tale. I'd like to escape these ghastly swamps for one magical night.
음, 키아라야, 아니, 키이라야, 난 네가 무슨 말하는지 전혀 이해가 안 가지만 이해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I don't need a fairy godmother. I'll cast the spells myself. But I could use a Prince Charming. It just so happens you're the only decent candidate in all Velen.
아이, 뭐 이 정도야 뭐.
So, what do you say to a moonlight ride on horseback?
괜찮을 거야. 그냥 뭐 키스하고 말겠지.
And dinner?
좋아.
Sounds tempting. So tempting I don't think I can refuse.
이제 위쳐 투는 시작부터 그 뭐야 그거 씬이
Before we go, there's one more thing.
Gonna transform a pumpkin into a carriage?
나오지만 위쳐 쓰리는 시작 씬이 그렇게 세지 않더라고요.
No.
그러니까 제가 예상을
I shall transform our rancid rags into something more glamorous. Don't wince.
제가 예상하기로는 위쳐 쓰리는 위쳐 투보다 수위가 훨씬 낮을 겁니다.
It'll only be an illusion, won't hurt a bit. And at dawn, everything will return to normal.
Why not? Might as well go all out.
어, 난 네가 뭐라 그랬는지 하나도 못 들었거든?
Then hold on tight.
뭐라 그런 거야?
Gavella Glan.
뭐야 이게?
So, what do you think? Neckline too modest?
It's just right.
Oh, I might also have changed your hair colour while I was at it. I've always fancied dark-haired men. Oh well, the eye to the storm.
검은 머리.
Well, off we go. Dinner's waiting. Last one there does the dishes.
오, 경주를 하자고? 내가 말이야 경주의 프로야. 내가 어, 신라의 수도였던 경주도 갔다 왔어.
Hey-ya!
넌 외국인이라 경주에 간 적이 없을 거야.
Giddy up!
난 하얀색 머리지만 토종 한국인이지. 아, fuck, fuck,
Yeah, yeah!
Whoa, Cinderella, or you'll have a great fall.
fuck, fuck. No, please, no. 안 돼.
Ha! As fast as you can.
그러지 마.
Try to catch me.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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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안 돼! 야, 이게, 이게 무슨 일이야? 에이.
The old god demanded six subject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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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아, 흐아. 개스파님 어서오세요. 이겼다.
<laughs> Congratulations. You'd make an excellent jockey.
If only I were a foot shorter and five stone lighter.
Well, yes. But then I'd not have invited you here.
유로파 재밌죠?
Now do you see why I needed those substances?
Beef and cinnamon and cloves, roasted capon with shallots. It was worth the trouble.
Shall I pour the white or the...
음.
Dry red, but let it breathe a little first.
Well, well, never took you for a wine connoisseur.
Think witchers suck the marrow out of drowner bones and wash it down with puddle water?
드라우너 뼈.
More or less. Well, we've chatted long enough on empty stomachs. Let's dig in.
드라우너 뼈 국물이 맛있나?
Must have cost you a small fortune. Sure you don't need me to pitch in?
Please, I manage. You know, a dozen eggs here, a cock or gander there. Besides, my finances are about to improve.
음. 어떻게 자금 상황이 나죠?
How, if you don't mind my asking? I mean, you'd think the only work to be had in Velen would be in farming.
<laughs> Very true. So, I've two options. I can either start cultivating turnips or leave.
원래 사람들이 답이 없어요.
But that's not what I wish to discuss. Thank you once again, Geralt, for your help with the tower. You were fabulous.
Not the first curse I've lifted.
Fabulous.
But among the most difficult, correct?
<laughs>
What happened on that island?
아니 그렇게 어렵지도 않았는데? 음, 뭐, 뭐 그렇게 어렵다고.
Why, I shiver at the thought. And the laboratory. I sincerely hope you burnt everything. The cages, the corpses, the papers.
<laughs> 어, 작업실은 어, 삼 번, 야, 야, 삼 번, 잠깐만. 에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Didn't destroy that workshop, if that's what you're asking. Didn't see any reason to.
If Alexander's findings were to fall into the wrong hands. Although, Fyke Isle has a terrible reputation. None even dare go there. Perhaps there's nothing to worry about. <laughs> I'm sorry. Such a gloomy subject to broach.
I simply shouldn't have, not during our romantic dinner.
호호.
Romantic? Thought we came here as friends.
Friends with benefits.
With benefits. 어우, 와우, 맞췄어.
So?
예상했어. 두 번 물어볼 것 없.
Your fairy tale, your rules.
잠깐만, 잠깐만, 야야, 잠깐만.
Really?
<laughs>
Then close your eyes and count to ten.
그래? 진짜?
One, two, three, four. All right, that's enough.
아, 뭐야 또. 아니, 이게 장난,
Keira, wanna play hide and seek? Why not?
지금 장난하자는 거죠, 나랑? 일억이냐? 뭐야 이거?
A skirt? Guess we're playing hunt the hare, not hide and seek. Good. Won't have to fumble with fasteners.
아니, 왜, 왜 이걸 다 벗어놓고 돌아다니는 거야? 이 여자가?
Hmm. Shame. Could have kept her shoes on.
아, 게롤트는 신발을 신기고 하는 그런, 아니, 아니, 내가 뭔 얘기를. 뭐야, 어딨어?
Found me. Congratulations.
Do I get a prize?
I've nothing on me, but I'll think of something.
어, 의아니? 강창민님 어서오세요. 아니, 아, 빨리 지나가네.
Know what they call that constellation in Zerrikania?
빨리 지나가다. 어, 됐어, 됐어, 됐어. 운동한 거예요, 운동, 운동.
Dragon something, I bet.
예, 별거 아닙니다.
No, it has a different name. A bit indecent, actually.
체조, 체조, 그렇지.
Lean closer and I'll whisper it in your ear.
국민 체조. 맞아요. 이것보다 위아래 춤이 더 야하지. 뭐야, 이거? 수면 주문이냐, 설마? 또 무슨 이상한 짓을 하려고. 또 옷은 또 왜 입고 있어?
Keira? Where? Put me to sleep with a spell. Means she's up to something.
근데 위쳐가 sleep 주문 한 방에 당할 위쳐인가?
Fyke Isle, the tower.
위쳐가 스-, 그 수면 주문 한 방에 이렇게 당해도 되는 건가요? 아니, 뭘 끝나. 끝나면 안 되지. 그래, 그래, 이거야. 가자.
Looks like rain.
아, 힘써서. 그쵸. 체조를 열심히 해가지고 좀 체력이 소진이 됐나봐요. 그러므로 우리는 동자공이 우수한 무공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모두 동자공 수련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꽤 머네. 아, 물이라서 그런가? 어. 확실히 말보다는 수영이 느리네. 음. 수영 속도가 워낙 빨라서 이 정도는 문제없으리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아니, 이분이. 저는 그렇게 수위가 안 셀 거라고 생각을 했죠, 처음부터. 저는 근데 실제로도 별로 세질 않았어요. 그냥 대충 나오다 끝났어. 왜냐면은 이제 수위, 게임의 수위는 처음 씬이 어떤지에 따라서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위쳐투보다 훨씬 씬이 약하네. 네, 완전 건전하네요, 게임이. 어, 뭐야? 어디야? 입구. 초건전 게임.
A light. Top floor of the tower.
Top of the tower. 오케이, I go. 뭐야? 그쵸, 갓 오브 워가 더 야하네요. 매우 건전합니다. 그냥 보여줄 만큼은 보여주었다. 더 이상은 보여주지 않겠다. 이 수준이네요.
So, found what you were looking for?
뭐 이거 그래픽 버그냐? 잠깐, 그, 그래픽 버그 났는데?
Yes, thanks for asking. How are you feeling? Sleep well?
그건 뭐야?
What do you want with those papers?
Why, I aim to use them to continue important work that a man's tragic death put on hold.
진짜 이상한 버그다 이거.
Alexander was studying the Catriona plague. I'll use his notes to produce medication, perhaps a cure, or at least a vaccine.
Mm-hmm. Strictly humanitarian motivations, is that it?
No, strictly selfish ones.
이 버그는 대체 뭡니까 이거?
The mighty would pay willingly for such a remedy. Can you imagine how much?
화상자 일검님, 아, 아 바로 나오셨네. 오케이.
Take Radovid, for instance.
아, 이거
Why, he might even consider forgetting my past associations with the Lodge.
그러니까 자기 면죄부 삼으려고.
라도비드 그놈은 있는 놈이 아닌데.
Radovid doesn't forget, and Radovid doesn't forgive, especially when it comes to sorceresses.
He'll make an exception for me. He'll have to. I have something he wants.
Please, you don't believe that.
Well, you believe Yennefer will stop treating you like a dog someday. Don't see me laughing. I'm going to see Radovid, tell him of this research, whether you like it or not.
어, 이거 끝이 좋지 않을 것 같은데.
This is suicide, Keira. You'll wind up tied to a stake, burned to bolster the morals of the masses while entertaining them.
아이, 아이, 안 돼. 야. 하룻밤 더, 아니, 아니.
Shut up for a moment and look at me. See this? Bedbugs, Geralt, bloody bedbugs. I, Keira Metz, advisor to Foltest, a member of the Lodge of Sorceresses, have bedbugs. Think what you will, but I'll not stay in this bloody swamp one day more, not one day.
아, 이거 좀, 야, 야, 야.
I shall cross the Pontar, and that means Radovid's men will find me sooner or later. Don't you understand? I don't have a choice. I will have to parley.
개헌모인으로 가. 그래.
Got another option. Go to Kaer Morhen.
You believe I'd be safe there?
Long as you don't piss Lambert off, yes. Emhyr, Radovid, neither will be able to reach you. Find little in the way of luxury there, but we do have clean sheets.
It's a long way, well beyond the dividing line.
오, 오, 말 듣는다. 아, 역시.
But if I keep to the woods until I reach the Kestrel Mountains, I should pass through unnoticed.
그래. 정력이 좋아. 아니. 그, 그, 체조를 잘하는 게 이런 도움이 되는 거죠.
So be it. Seems I find it hard to refuse you, handsome.
자, 보세요. 여심을 아는 게럴트.
You've clearly a notion of what women want, or they think.
체조도 잘하고.
So, see you at Kaer Morhen? Bed's free of bedbugs, mostly.
<laughs> I long to be there already.
그쵸. 모범 위쳐.
See you, Geralt.
Oh yeah. 레벨업까지. 어우, 좋아. 어우, 좋아. 어우, 좋아. Very, very 좋아.